안녕! 오늘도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축복합니다. 오늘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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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린이 주일입니다. 와! 그런데 만날 수가 없네요. 그래서 마음이 많이 무겁고 또 안타깝고 그렇습니다. 선교사님과 선생님들 모두 많이 아쉬워하고 또 안타까워하고 있어요. 함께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또 즐거운 재밌는 시간도 갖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래서 좋은 추억도 만들고 그러고 싶은데 참으로 많이 안타깝고 마음이 그렇습니다. 거짓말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지 오늘은 더욱 우리 친구들이 많이 보고 싶고 또 많이 그립습니다. 비록 함께 모일 수 없는 상황이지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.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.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 다사랑 드림키즈 친구들은 더욱더 오늘 하루, 지금 순간 승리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할 줄 믿습니다. 천국의 기사 기억나나요? 전신갑주 기억나나요? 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있지만 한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많이 읽고 있어요. 또 가정 안에서도 소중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 줄 믿습니다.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큰 관심과 또 사랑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을 바라보고 계세요. 그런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. 왜 대답이 없어요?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도 대답이 없어요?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은 영이십니다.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. 자, 이제 영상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